차 한번 갔다 왔더만 차가 오만 떼서 잡소리가 다 나네. 아씨.
타이어 바꿨어요?
아니, 출근해서 바꾸면 되지 뭐.
아,
명절 때만 되면 타이어 찢으면 내가 재작년 추석에도 타이어 하나 찢어먹은 것 같은데. 부산에서 그 찢어먹고 올라갔었는데 그때는 타이어 바꿔갖고 올라갔었는데
새 거였잖아요, 올라갈 때.
찢어먹고 새로 바꿔가 올라갔었는데 이 소리를 어떻게 다 잡나고. 아씨. 직장에 수영 있다고?
네.
에휴, 그것도 할 일 아니겠다.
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수영 터널 진입입니다. 터널 길이는 약 오백삼십 미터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광안리 지나면은 차가 안 막히지 싶은데.
광안리에서 다 빠져요?
응, 그쪽 가면 풀려.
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올 때는 저쪽으로 와야 되겠네. 산업도로 타고 그쪽으로 와갖고 급해서 속도를 얹어갖고 저쪽으로 돌아 양산도 돌아와야 되겠네. 차 이쪽도 차 많이 막히네.
진짜 많이 막힌다.
왜 올라가는 차가 막히지 근데?
반대편은 막힌 적이 별로 없는데.
놀러 왔다 가나? 저, 이 시간에 저기가 일하는 날도 아니고.
약 일 킬로미터 앞 광안터널 진입입니다. 터널 길이는 약 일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.
다음에 내 열차하고 똑같은 걸 볼까?
뭐예요?
올란도로.
올란도요?
음,
약간 높지 않아요, 차가?
약간 뭐 칠 인승 아이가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짐을 실어도 많이 실어. 차들도 광안리에서 올라오는 차들 때문에 막히네.
음, 많이 올라와 버렸어.
원래 저기가 잘 막히는데 저기 통행량 많으면 막혀.
네. 어,
봐라, 광안리 다와가니까 차 속도 올라가잖아. 좀 지나면 풀린데.
약 일 킬로미터 앞 대연 터널 진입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여기 빠지고 나면, 여기 지나고 나면 차 별로 안 막혀.
아, 오, 뭐야.
뭐야. <laughs> 앞에서 강한 턴을 저리로 내리려고 거기서 들어내게 차 달리는 속도가 있는데 사고 나면 다 책임져야 되는데 저런.
와우, 그랜저. 저 앞에 차가 다 책임지죠?
어, 다 아니야. 이렇게 뭐 안전거리 안 지켰다고. 앞, 앞에 그냥 이유 없이 섰으니까 한 사십 퍼센트는 책임지겠지. 근데 뒤에 박으면은 박은 차들은 안전거리 안 지켰으니까 무조건 맨 뒤에 박은 놈이 지는 거고.
약 일 킬로미터 앞 문현 터널 진입입니다.
아,
세대 연습 추돌하면 맨 뒤에 박은 놈이 지는 거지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저러다가 죽는다니까. 큰 차 같으면 징겨 죽어. 고속도로 같은 경우 지나쳤으면 지나치거나 무리하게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으면 한 군데 더 갔다 오면 되지.
음,
그 다음 가서 돌아오면 되지.
굳이,
뭐 얼마든 다, 한 백 미터 빠꾸 하면 되겠지 싶어갖고 차 옆으로 잘못 붙이거나 빠꾸 하다가 죽어가지고. 난 아침에 출근하다도 지나치면 그냥 그 다음까지 갔다 와.
음,
다른 생각하다가 이렇게 깜빡하면 또 그 다음까지 갔다 와. 좀 늦으면 그만이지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거 빼버리면 죽는데. <laughs> 그냥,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파란 차 없지.
진짜 차 없죠.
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Camera 주의 구간입니다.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큐브다, 차. 저거 비싸요. 몇 차.
일본 차니까 비싸겠지.
약 이 킬로미터 앞 대티터널 부산터널 방면으로 전방에 영주 고가교 진입입니다.
야, 오늘도 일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나 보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퇴근하고요, 다.
화물차 있잖아.
아,
항만이나 이런 데는 하겠지 뭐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걔들이 명절일 리는 없잖아.
그렇지.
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목적지까지 약 십오 분 남았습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대티터널 부산터널 방면으로 전방에 영주 고가교 진입입니다. 왼쪽 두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대티터널 부산터널 방면으로 전방에 영주 고가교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다 놈의 지리 잘 모르니까 저봐라.
아,
놈의 동네 놀러 와갖고는 내비도 안 켜고 저거 저거 저거.
잠시 후 전방에 영주 고가교 진입입니다.
내비 키면 내비가 가르쳐주긴.
몇 차선이 있어요? 다 말해주잖아요.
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내가 여기서 한정 지켜갖고 벌금 냈는데,
약 칠백 미터 앞 부산터널 진입입니다.
여기요?
어, 오십 킬로미터 위반.
터널 길이는 약 칠백십 미터입니다.
아, 이거 오십 킬로미터구나.
병원 갔다 오다가 지켜갖고.
부산은 참 길이 뒤죽박죽 돼 있어가지고.
사고 속도 낮추면 사고 덜 난다고 다 속도 낮췄잖아. 그래서 아까 저도 육십 킬로미터잖아. 칠십 킬로미터였는데
아, 진짜요? 원래 칠십이요.
원래 팔십이었지. 팔십에서 자꾸 덜 잤지.
와,
팔십에서 칠십으로, 칠십에서 육십으로 덜 잤지. 한 일, 이 년 사이에 그래 덜 잤나?
그럼 엄청 빨리 떨갔네요.
그렇지. 저 다 적어도 부둣길 뭐 이래 다 산업도로 비슷한 도로들이었는데,
아,
산업도로도 팔십 킬로미터였는데 지금 칠십 킬로미터 저쪽 그쪽으로.
여기도 그렇지?